오늘 점심시간 잘 하셨어요?
예.
네. 오늘 우리가 어르신들 모시고 할 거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거 읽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효사랑 아트데이. 이게 뭐예요?
붕어.
어?
붕어.
붕어.
금붕어.
금붕어. <laughs>
공원은 공원가 있는 것 같아.
공원에서 이렇게 노는 것 같죠?
아.
이것도 조르슈샬이라고 <laughs> 이것도 프랑스 작가가 요거는 크레파스로 그린 게 아니라 이렇게 점을 찍어서 그린 그림이래요.
아.
우리 나중에 한번 우리도 점 찍어서 그림 한번 그려보게요. 그럼 여기 있는 해바라기가 총 몇 개일까요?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개. 네 개.
4개?
어.
또 다른 어머니. 우리 아버님 여기 있는 해바라기가 몇 개일 것 같아요?
다섯 개.
해바라기가 몇 개일 것 같아요?
다섯 개.
5개? 아버님은? 5개? 또 다른 분?
저 우구마 있는 놈 다 네 개다 있지.
큰 저기 전부 다.
여기는 해바라기가 전부 다 15개가 된대요.
어, 전부 다. 전부 다. 15개.
15개. 그래서 오늘 이거를 어떻게 해요? 저희가 그려볼 거예요. 우리 정미 선생님이 쭉 나눠줄 건데 어르신들이 마음에 드는 걸로 해가지고 그림 그리기를 먼저 하실 거예요. 자, 이거 나눠드릴게요.
고르시면 돼요. 어머니들 하고 싶으신 거. 이건 아까 사과와 오렌지.
오렌지.
어머니 고르시면 돼요.
그래.
하고 싶으신 거.
이렇게 세
아버님도.
원래
안 먹으면 어떡해요. 데리고 어찌라고.
아니야, 배려도 돼야.
자, 해바라기 색칠해보세요, 아버님.
이거 엄마 배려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어머니.
이거 보시고.
자, 우리 오늘 양길순 어머니는 해바라기를, 자, 좋지?
아니, 안 못 그리면 데리고 땡기지.
안 돼요.
배려도 상관없어, 어머니.
자, 배려도 상관없는데 얼마큼 많이 배리셨을까, 우리 엄마가? 잘 그리고 계시는구만. 응? 여기다 이렇게 잘 그리시는구만.
이건 뭐, 어머니.
자.